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화제가 됐던 결정사 등급 영상도 그렇고 여자분들 중에서는 해외여행을 좋아하고 여행에 큰 돈을 쓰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결혼할 때 모은 돈이 없고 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 결혼하고 안 가면 된다 말을 하더라도 그게 쉽지가 않고요. 결혼하고 나서도 뭐 신혼여행뿐만 아니라 뭐 1년에 한두 번은 나가줘야 되고 또 태교 여행이니 뭐니 이러면서 여행에 대한 남자와 여자의 관점이 많이 다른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떤 남성분께서 소개팅을 했을 때 여자가 여행을 좋아한다고 하면 이런 질문을 꼭 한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떤 나라가 가장 인상 깊었고 거기서 여행하면서 뭘 봤으며 그 중에서 어떤 곳, 어떤 풍경이 가장 간직할 만했냐, 그 나라의 교통수단을 타면서 어떤 인상을 받았냐, 여행지에서 재미있었던 일 같은 거 듣고 싶다. 자, 소개팅할 때 일부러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들 열의 아홉은 제대로 대답을 못한다. 이 정도로 말한다. 여러 나라에 가보긴 했는데 특별히 어디가 기억에 가장 남고 뭐 최애 이런 건 없다. 도쿄는 서울 같은 느낌이었고 오사카는 먹을 게 많더라. 어쨌든 다 경험이지 않나 생각한다. 여기서 더 나아간 답을 하는 여자를 못 봤다. 저 수준이면 그냥 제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여행을 하다가 그 지역의 포장마차에서 현지인들을 봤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뭘 해서 먹더라. 아니면 택시 타서 흥정을 이렇게 해봤는데 사람들 기질이 어떤 것 같다. 이런 문화가 우리랑 차이가 있는 것 같다. 등등 최소 이런 식으로 답변하는 사람이 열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이다. 저 이상으로 깊이 있게 자기의 감상과 또 그 나라에 대한 배경 지식, 경험을 섞어서 수다를 떠는 여자는 한 손에 꼽았다. 한마디로 그냥 가서 돈만 쓰고 먹기만 하고 오는 여자들이 정말 많다. 그런데 그게 취미래. 그래서 뭐 여행 갈 때 계획 같은 거 안 세우고 가냐, 그 지역에 대한 공부는 미리 하냐 하니까 아, 전 스타일이 P형이라서요. 그러니까 MBTI P형이라는 거죠. 그거는 P가 아니라 너가 게으른 거겠지. 적어도 며칠 동안 다른 나라를 여행하는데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태울 거면 휴양지 가는 게 아니면 그 값어치 이상의 것을 보고 느끼고 싶어서라도 그 지역에 대해서 미리 공부하고 가서 현지에서 최대한 더 많은 걸 보고 직접 해보고 느끼고 기억에 담아와야 하지 않나. 그런데 그냥 비행기 타는 거, 가서 인스타 사진 찍을 거, 먹는 것만을 위해서 며칠 동안 몇백만 원을 태운다. 그거를 경험이다. 나를 찾는 과정이다. 포장을 한다.
뚜렷한 컨셉이나 그 지역 문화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상태로 가서 그저 인스타용 여행을 한다, 이런 비판 같아요. 반면에 한국에 놀러오는 서양인들한테 영어로 물어보면 저거보다 더 자세하게 답변이 나온다. 서울이라는 도시는 정말 역동적이고 이 도시가 한때 전쟁터의 폐허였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수원 화성에 요새를 갔는데 귀엽더라. 당대 최고의 조선 건축기술이 동원되었다며 이러면서 역사적인 대답도 나온다. 서양인들의 여행 문화와 다르다는 거죠. 2030 한국 여자들 여행이 뭔지 다시 생각해보고 돈 쓰자 제발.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여행에 대한 관점이 여자분들은 일상 탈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한 번에 몇십 몇백만 원을 쓰게 되는데 여자들은 내가 스트레스 풀러 가는데 그 정도는 쓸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반면에 이제 대부분 남자분들은 일단은 그 수백만 원을 쓰는 것 자체에 대해서 돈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 여행을 여자보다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이 여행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데 여행을 많이 갈수록 돈을 모으기가 힘들고 특히 이제 남자들 입장에서는 여자가 여행을 좋아한다 했을 때는 모은 돈도 별로 없을 것 같지만 물론 뭐 금수저이거나 고소득자 여자라면 여행도 다니면서 돈도 많이 모았겠지만 평범한 사람들은 여행을 다니면 일단 돈을 많이 모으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뭐 어쨌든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여자가 여행을 좋아한다 했을 때 그 여자가 모은 돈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사귀면서 또 결혼했을 때 여행을 줄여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여자가 불만을 가지고 여행을 같이 가자, 해외로 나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요구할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싫어하는 여자의 취미가 여행이라는 거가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개그맨 허경환 씨가 유튜브에서 했던 얘기 중에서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개콘 할 때 뭐 남자들이랑 여자들 개그맨 달랐던 점이 여자들은 틈틈이 이제 일정이 며칠씩 비게 되면 그렇게 자기들끼리 뭐 동남아나 일본 여행을 짧게 짧게 가더래요. 근데 남자들은 뭐 저렇게까지 여행을 가냐, 그냥 뭐 여기서 쉬지 하고 자기는 여행을 안 갔었는데 나이가 들고 보니까 너무 후회스럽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확실히 이제 젊었을 때 여자분들이 훨씬 여행에 대해서 적극적인 거는 맞는 것 같고, 근데 이게 문제가 여행도 하면서 다른 거를 지출을 아껴가지고 돈을 알뜰살뜰 모으고, 제 친구도 그런 친구 있었거든요. 원래 엄청난 짠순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는 결혼하기 전에 2억 이상 자기가 모아가지고 갔거든요. 그런 성향이면 여행 한 가지만 좋아한다고 해서 뭐 남자들이 비판할 그럴 사람이 없을 텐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여행을 좋아하는 여자들이 봤을 때 기본적으로 소비 성향이 크고 또 돈에 대한 감각이 좀 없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맛집, 뷰티, 뭐 문화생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다 잔잔하게 돈을 많이 쓰는 소비 성향이 높은 여자가 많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냐? 뭐 어디 합격을 해놨어요. 근데 기간이 몇 달이 남았다. 그러면요, 이제 여자분들 중에서는 돈이 없어도 마통을 만들어서라도 일단은 여행을 다녀오자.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다니면서 이제 돈을 쓰고 그 다음에 어차피 내가 돈 벌 거니까 돈 벌면 마통을 갚자. 그렇게까지 여행을 먼저 땡겨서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이 여행을 좋아한다는 취미가 남자분들한테 있어서는 특히 이제 결혼 상대자로 있어서는 좀 확실히 단점으로 보이긴 한다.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심리학적으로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정보다는 변화를 좋아하는 도파민 추구형이 많고요. 뭐 남자 여자 공통적인 거지만 도파민 추구형이다 했을 때는 새로움과 자극에서 쾌감을 느끼는데 문제는 결혼 생활이라는 게 일상의 반복이고 또 안정적이고 답답한 그런 환경에 놓이잖아요. 특히 이제 임신하고 아이까지 낳게 되면 더욱더 그렇게 뭐 속박으로도 느껴질 수 있는데 그 상황에서 여행을 좋아하고 도파민을 추구하던 사람이 과연 결혼 생활에 적응을 잘 할 수 있나 했을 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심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죠. 소비 중심의 여행이고 감정 해소를 위해서만 여행을 한다면 수없이 다녀와도 그냥 놀았던 기억뿐이지 남는 게 없고 그 비용이 고스란히 미래 배우자에게 전가될 수 있다. 여러분은 여행을 좋아하는 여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과 사연으로 의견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